몬테소리.
로마 한 구석에 있는 빈민가. 가난한 사람들이 힘들게 살고 있는 동네예요. 1907년 1월 6일.
오늘 유치원의 문을 연대요.
유치원의 이름이 어린이의 집이라면서요.
가난한 동네에 유치원이 생긴다니까 모두 관심이 대단했어요. 어린이의 집에는 상냥한 여자 선생님이 오셨어요. 이 여자 선생님은 아무도 돌보지 않는 빈민가의 어린이들을 발벗고 나서서 돌보았지요. 이분이 바로 유아교육자로 널리 알려진 몬테소리 박사님입니다. 마리아 몬테소리는 1870년 8월에 이탈리아의 안코나라는 항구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귀족 집안의 군인 출신으로 위엄과 당당함이 몸에 배어있는 사람이었고, 어머니는 빼어난 아름다움과 믿음이 깊은 여자였어요. 마리아는 그 누구보다도 어머니의 성격과 생김새를 가장 많이 닮았지요.
딸이 엄마를 닮아 아주 예쁘군요.
누가 이런 말만 하면 아버지는 으레
얼굴은 엄마를 닮았지만 머리 좋은 건 나를 닮았지요.
하고 은근히 딸 자랑을 하셨습니다. 어느 일요일이었어요.
어머니와 함께 나들이를 갔던 마리아는 집에 돌아오자 배가 무척 고팠습니다.
엄마, 배고파요.
조금만 참아라. 옷 좀 갈아입고.
어머니가 달랬으나 마리아는 계속 떼를 쓰며 졸라댔습니다.
엄마, 배고프다니까요.
그러자 어머니는 사온 지 한 달이나 된 굳은 빵을 찬장에서 꺼내주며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기다릴 수 없으면 이것을 먹어라.
마리아의 어머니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응석이나 어리광은 절대로 받아주시지 않았습니다. 어린 마리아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날마다 뜨개질을 하기도 하고 이웃에 사는 곱사등이 소녀와 놀아주기도 하였어요. 이러한 노력은 집에서도 예외가 아니었지요.
뭐라고? 내가 언제 그랬어?
저번에 그랬잖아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말다툼을 하면 마리아는 살금살금 의자를 끌고 두 사람 사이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의자 위에 올라서서는 양쪽의 손을 끌어당기며 크게 외쳤습니다.
엄마, 아빠, 악수하세요.
아무리 화가 난 아버지와 어머니라도 마리아의 명령에는 따를 수밖에 없었지요. 마리아네 집은 마리아가 5살 때에 로마로 이사를 하였어요. 마리아는 그곳의 국민학교에 들어가 비교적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성격이 별나서.
어머니가 걱정했으나 마리아는 큰 탈 없이 학교 생활을 하였어요.
그러나 때로는 엉뚱한 말을 하여 선생님과 아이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어요. 그런가 하면 여럿이 토론할 때 자신의 의견에 따르기를 강요하거나 친구들과 놀이를 할 때에도 대장 노릇을 해야 직성이 풀렸습니다. 자랄수록 수학에 흥미를 갖게 된 마리아는 놀라운 재능을 보였습니다.
아니, 남자들만 다니는 기술학교에 가겠다고?
네, 저는 수학을 잘하니까 기술자가 되고 싶어요.
안 된다. 절대로 안 돼. 너는 선생님이 되어야 한다.
아버지는 딸의 의견에 펄펄 뛰며 반대하셨어요. 이런 일로 마리아의 중고등학교 생활은 만족스럽지 못했어요. 그 후 마리아의 관심은 생물학에 쏠렸다가 결국 의학을 공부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런데 또 아버지의 반대에 부딪혔어요.
여자가 의과대학이라니. 너는 왜 남들이 안 하는 일만 하겠다는 거냐?
아무도 안 하니까 제가 해야죠.
마리아의 아버지는 무척 화를 내셨어요. 그때만 해도 여자가 의과대학에 간다는 것은 생각조차도 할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고민하던 끝에 마리아는 문교부 장관을 찾아가 의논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헛일이었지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들어가고 말 테다.
마리아는 끝내 굽히지 않고 이탈리아에서 최초의 여자 의과 대학생이 되었어요.
마리아는 의과대학에서도 공부를 잘하여 해마다 장학생으로 뽑혔습니다. 짓궂은 남학생들도 대담하고 재치 있는 마리아 앞에서는 꼼짝을 못했지요. 심하게 다리를 떠는 버릇이 있는 남학생이 마리아의 뒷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언제나 마리아의 책상이 덜덜 떨렸어요. 참다 못한 마리아는 획 돌아서며 그 학생을 매섭게 노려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 학생은 깜짝 놀라서 자신도 모르게 하던 동작을 멈추었어요.
아휴, 죽는 줄 알았네.
그런 뒤로 그 학생은 다리를 떨지 않았답니다. 겉으로는 대담하게 행동했지만 마리아의 성격은 무서움을 많이 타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시체를 다루는 해부학 시간에 되면 몹시 힘들었습니다. 하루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의학 공부를 그만두기로 결심하고 학교를 뛰쳐나왔어요. 생각에 잠겨 공원을 거닐고 있을 때였어요.
한 푼만 보태주세요.
구걸하는 소리에 정신이 든 마리아는 엄마 거지 옆에 있는 아기에게로 눈길이 쏠렸어요. 땅바닥에 흩어진 색종이를 가지고 노는 아기의 모습에는 고요한 행복이 깃들어 있었어요. 그때 마리아는 자기도 모르는 힘에 휩싸여 발걸음을 해부실로 돌렸습니다. 다시 의학 공부를 계속한 마리아 몬테소리는 의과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였어요. 이탈리아 사람으로서는 최초로 여의사이자 박사가 된 것이지요.
곧 로마 대학 부속병원에서 일하게 되었어요. 정신병 환자를 돌보는 가운데 몬테소리는 정신장애 어린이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 불쌍한 아이들을 정상으로 돌아오게 할 수는 없을까? 병에 대한 증상도 중요하지만 마음에 더 큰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몬테소리의 머릿속에는 언제나 정신장애 어린이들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정신장애 어린이 보호소에 갔을 때였어요.
아유, 이 골칫덩어리들!
지겹다는 듯이 아이들에게 주먹질하는 여자를 보고 몬테소리는 물어보았어요.
왜 아이들을 그렇게 미워합니까?
말씀 마세요. 밥을 먹고도 빵부스러기를 주워 먹으려고 방바닥을 기어다니는 거예요.
아이들의 방은 놀이기구 하나 없는 빈 방. 몬테소리는 생각했어요.
이런 데서 아이들만 나무라다니. 저 행동은 빵이 아닌 손놀림의 굶주림에서 오는 것인데 저 손놀림의 굶주림을 풀어줘야 한다.
몬테소리는 많은 정신장애 어린이들을 돌보며 새로운 교육 방법을 연구해냈어요. 쌓기나무나 구슬 같은 여러 가지 놀이기구를 어린이들에게 주고 그들이 노는 가운데 지능을 개발시키는 특수 방법이었습니다.
자, 같은 모양을 찾아볼까요? 카드를 늘어놓아 보세요.
문제를 제시하여 스스로 해결하도록 하였어요. 몬테소리의 교육을 받은 정신장애 어린이들은 쓰고 읽는 능력까지 생겨 보통 어린이들처럼 공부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이 기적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몬테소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다른 일을 생각하였습니다.
몬테소리는 어린이의 집에 다니는 일반 어린이들에게 그 특수 교육을 실시해 보았어요. 손수 만들어낸 몬테소리 교구를 어린이들에게 주고 마음대로 가지고 놀게 한 것이지요. 몇 달 후 몬테소리는 새로운 현상을 발견했어요. 어린이들이 스스로 선택한 놀이에는 집중하며 되풀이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집중력에서 어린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이 성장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몬테소리는 이를 바탕으로 더 연구하여 새로운 몬테소리 교육법을 고안해 냈습니다. 몬테소리 교육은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가 유아 교육에 새바람을 일으켰어요. 몬테소리는 책을 써내고 강연을 하는 등 바쁘게 활동하다가 82세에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몬테소리 교육은 현대의 유아 교육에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